Like Nastya.
왜 이러는 거지?
이게 뭐지? 저건 어떻게 생긴 거지?
이건 뭐야?
아빠!
미로 속의 고양이 세 마리를 찾으세요.
그러면 선물을 받을 것이에요. 빨리 가자. 내가 이리로 갈게.
오케이.
바이.
안녕.
내가 첫 번째 고양이를 찾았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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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빠?
아! 오, 오.
아빠? 맛있겠다. 아, 이런.
아! 오. 아! 오, 고양이다. 오.
아빠!
나스티아!
아빠?
나스트!
아빠!
나스트?
아빠!
아하.
Oh no! Uh-oh. 오. Oh. 오. 나스티아. 오. 나스티아, 나스티아, 일어나. 아, 나스티아, 일어나, 일어나. 가자, 가자. 아. 오. 어. 후, 후. 우리 고양이 세 마리를 다 잡았다.
오예!
저기 봐, 선물이다. 신기하다.
신기한데?
이거 뭐지? 음? 안에 뭐지? 뭐? <gasps> 와우. 안녕.